훈민정음
챌린지!
오늘의 게임 규칙! 포켓몬 카드깡을 하면서 외래어를 쓸 때마다 제가 물총을 쏠 거예요.
와.
카드 박스를 뜯는 순간부터 바로 시작합니다.
아니, 아니 근데 애초에 이름부터 포켓몬 카드가 다 그거 아니야?
예.
영어 아니야?
특별히 게스트가 있으니까 앞에 아이템을 준비했어요.
네. 아.
단 한 명이 말해도 모두에게 쏠 거예요. 그래서 이걸로 막을 수
새로운 룰.
가혹해.
있습니다.
이제 꾸삐 형이 또 바보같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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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를 말하면 내가 먼저 빨리 아이고야 이러면서 이렇게 막는 거다.
네.
일부러 물 맞추려고 막, 막 외래어 쓴 거 아니야?
서로가 조심해야 된다는 거지.
아.
혹시 모르실까봐 저희는 파뿌리 우리 소개도 안 하고 또 안
<laughs> 아, 너.
네. 너무 이 경우가 없는 거 아닌가?
하고 아니 뭐 어.
약간 모르는 사람 뭐 친척 아닙니다.
나 일부러 소개 삭제했거든. <laughs> 오케이.
예.
에, 파뿌리 채널 운영하는 강호이랑 에
예. 유튜버입니다. 예, 진열입니다. 예. 포켓몬 이름 같은 건 뭐 상관없죠? 아, 좋습니다.
상관없어. 어, 상관없어.
예.
스페이스 저글러 돼요. 스페이스 저글러.
스페이스 저글러 카드팩 이름.
<laughs> 사운드가 너무 꽉 차니까.
<laughs> 즉석 룰.
근데 이거는 그냥 조용히 까면 돼.
묵언수행 방지를 위해서 오 초 안에 말을 안 해도 제가 이 물총을 쏠 겁니다.
룰을 지금 지어낸 것 같은데? 방금 지어낸 거 아니야?
원래 있던
아니야.
당황했는데?
예.
어, 오늘
일정 주기로 신음소리 내면 돼. 예. <laughs> 소리만 내면 되는 거 아니야.
포켓몬 카드도 안 돼요.
포켓몬 이름만.
카드에 위에 있는 순수 이름만. 오케이.
접수했습니다. 예.
브이맥스까지 가능. 오케이.
아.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까볼 카드 스페이스 저글러.
아.
이 스페이스 저글러는 무슨 시리즈죠?
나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laughs>
근데 여기서 좋은 카드가 하나 나옵니다.
야.
주해 카드라고 트레이너 카드. 그 카드만 있으면 저는 돼요. 강호이님과 진렬이님이 주해 카드를 꼭 뽑아주셨으면 합니다.
예. 뽑으면 뭐 주나요?
와.
꾸삐 일 회 이용권.
<laughs> 쓸데도 없네. 아.
대청소를 한번 도와주세요.
저희 뭐 레고나 주세요, 저희 뭐. 예.
한, 한 명당 한 개씩 뜯을까?
음, 한 명당 하나씩.
저요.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아, 진짜?
아, 아.
아,
나 이거 어, 처음 뜯어봐.
와.
옛날에 그 유희왕이라고 그거는 해봤는데.
오, 유희왕!
예. 예.
듀얼리스트였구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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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튀었어, 여기까지. <laughs> 이 주인공 이름 말해도 되는 거 아니야? 펄기안가 걔 아닙니까?
요거까지는 오케이, 오케이죠?
영화는
예, 예, 그죠.
네.
포켓몬 이름 보면 괜찮대.
여기까지, 여기까지.
포켓몬 이름 보면 괜찮다 했으니까.
포켓몬!
아, 아, 맞아, 맞아. 죄송합니다. 말하게 되네.
정확하게 제가 짚고 넘어갈게요.
말하게.
주머니 괴물.
아, 아, 그래, 이거
아, 주머니 괴물. 주괴, 주괴.
그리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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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냐면은, 네모 종이.
헷갈렸어.
아, 네모종이.
순수 우리말.
자, 오늘의 첫 번째 네모, 네모,
모르겠어.
종이, 어.
네모종이. 아, 아, 그놈. 아, 아, 그놈.
<laughs> 아, 그럼.
동미러.
음, 음, 경치.
경채.
경채.
아, 아.
꽝이에요, 꽝.
반짝이는 카, 반짝이는 친구가 하, 하.
저, 저 해볼게요, 저 해볼게요.
어떻게든 외로워. 예, 예.
네.
어?
메루미, 어, 메루미, 포푸니, 어, 마, 멜리시, 크레베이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베이스.
아, 마지막에서 좋은 네모 종이가 나오는,
아, 맨.
아, 보통 그래요.
네, 나오는 거예요.
아, 아! 유독 반짝였나요?
반짝입니다. 어, 반짝입니다.
보여주세요.
아, 반짝였나요? 설마!
슉!
오!
좋아, 좋아.
샤크로 카드 나왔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레이브.
아니지만 사람 것 같아.
아! 아!
바보 아니야? 우리 자크로 형님 젖는단 말이에요.
뭐지? 아래 보면 이게 등급 써져 있죠?
아. 나요?
엄청 귀하다.
오! 엄기 카드.
야,
카드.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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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나도, 나도 그랬어.
나도 나왔어. 나도 나왔어.
어, 어, 직행.
나도 나왔어. 하나, 둘, 셋. 어!
와!
어, 저 반짝인 거 나온다.
오! 나왔습니다.
예, 예. 와, 오리진 펄기야.
오리진 펄기아 V 나왔어. 아, 보고.
계속 좋아, 계속 좋아.
하나, 둘, 셋.
오!
아, 요, 요거, 요거는 그렇게 좋은 네모 종이는 아니에요.
와. 제가 사실 선약이 있어가지고. 아, 진짜 나는 미리 가도 될까?
뭔데?
판 접어도 될 것 같아.
뭔데요, 뭔데요, 뭔데요?
형, 진짜 밥 사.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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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야.
왜? 주회 나왔잖아, 주회!
주해!
아니, 전체 화면으로 돼 있어야 돼.
주회! 뭐야, 주회면 다 되는 거 아니냐고.
아니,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라 아직 모르니까
아니, 주회가 주회지, 뭐, 더 뭐, 뭐, 성씨가 다르나?
아니 근데 상 아니.
풀 칼라로 되어 있.
아니 근데 이게 이 영어를 쓰려고 하면 힘든 거야. 조심하지를 못해가지고 말이야. 아, 이게 안 나온다. 아니 이 카드, 이 카드를 조심하지를 못해가지고 말이야.
예.
네모종이 뜯는 게 즐거워야 되는데 영어 쓸까봐 이게.
예. 이거 살. 주회, 주회!
일단 미리 얘기할게.
왜, 왜?
주해군 아니 아니야.
주회 어.
주해 양은 아니야. 이 친구 장난이야. 내가 게임할 때 만났던 친구. 아 맞다. 내가 내가 그 그 할 때 눈 아니 아니 내가 그 게임 아니 깜짝 놀랄 겁니다.
아, 오라, 오라? 예. 예.
네.
이야!
아!
히드런! 근데 이 친구 내가 놀이할 때 만났거든요. 그거 있잖아, 이 사람들아. 그 창조신 나오는 시리즈 최근 놀이.
아!
나왔습니다.
어, 어, 어,
보이십니까?
오!
어!
이거 이게 바로 많이 귀한 네모 종이입니다.
아, 많이, 마, 많이,
오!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많이 귀한.
아!
와!
오리진 펄기아 V.
주인공! 주인공이다!
약간 표정이 탐탁치 않은 것 같은데요?
제가 원하는 게 아닙니다.
아, only, on, 어, 오직 주해. 주해.
나에겐 주에 너밖에 없어.
어.
이게 맞나요?
<laughs> 왜, 왜, 왜?
헐! 나 이런 거 처음 봤어.
진짜로?
이렇게 굉장한 카드는 처음 봤습니다.
케이지, 케이지.
카드, 카드.
셋!
아.
아.
굉장한 클래스.
전체 색깔로 되어 있어야 돼요. 아, 이 친구도 괜찮지만 더 좋은 친구가 있어요.
음, 아, 요, 요, 네.
네.
아.
이걸 이렇게, 이렇게 붙이면 진짜 강, 강할 것 같은데?
오리진 펄기아의 굉장한 클래스.
어, 장난 아닌데?
<laughs> 그럴 수도 있겠다.
한 번 안 나오니까 진짜 안 나온다.
오! 아! 중복입니다! 자꾸 중복.
아, 이게 어떻게 중복이 나오지?
야.
아, 똑같은 게 이렇게 중복.
아! 이게, 이게.
나도 좀.
아, 이거 맞네. 이번 중복.
아,
아까랑 완전 똑같은 카드인가요?
똑같은 카드예요.
어, 그러네.
카드.
아, 지금 일단 연속으로 상당히 죽을 쓰고 있습니다.
아,
물 뿌리는 사람은 재밌기라도 하지.
예, 우리 재미가 없어 이거.
경채 좀 그만 나오라고.
동미러 이게 뭔데? 누군데 이거?
오, 무서워. <laughs> 총구 조금만 내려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아, 총구를.
<laughs>
뭐, 아, 지금까지 나온 보프니 그 중에 제일 좋아.
아! 좋은 거예요.
아, 좋은 건가요?
네, 그래도 나름 귀한 친구예요.
네.
어, 이 등급이.
아.
아니 진짜
왜 그러십니까?
아, 저,
니만 먼저 봐봐.
뭔데, 뭔데, 나 보여줘.
오, 색깔이 색깔이.
바로 보여드릴게요.
셋!
와,
아, 이제 이러면 댓글 달리는 겁니다.
<laughs>
환상의 그 주머니 괴물입니다.
아, 아, 약간 전설 등급.
아, 출연료는 상관없어요. 좋은 네모 종이는 일단 달라요, 생김새가.
어, 예. 환상의 뭐 종이 종이 괴물이, 아, 저 주머니 괴물이든 간에 <laughs> 종이,
응.
다릅니다.
어, 그.
마지막 한 상자 남았습니다.
결국 핵심은 주해가 나오냐 안 나오느냐.
네,
어.
맞습니다.
이 한 상자에 몇 팩이 들어있어요?
삼십 봉투가 들어있습니다.
아, 예, 저 기대하고
네.
오.
있었네.
자꾸 유도 질문하지 말아주실래요?
<laughs> 유도 유도 질문을 많이 하시네.
네.
아, 제 생각에 별일 없으면 주해는 제 쪽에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어떻게 알죠?
주해 느낌이 왔어요. 아, 뭐, 뭐 과학적 근거 있는 줄 알았어요?
네, 하랑우탄 V 나왔습니다.
하야마다 V.
뒤에 있는 이거는 무슨 표시인가요? 이게
아, 이.
등급이죠. 큰 의미는 없습니다. 카드 자체의 그 아!
예.
담 걸릴 것 같아요.
<laughs>
오, 나도 나왔다.
어?
히드런을 잘 뽑으시네요.
잘 나오네.
아, 실제로도 놀이에서 제가 아주 잘 썼습니다.
아까도 이거 나오지 않나?
히드런의 좋은 훈련사였습니다.
아, 좋은 훈련사.
<laughs> 좋은 전사였대.
아니, 두 분은 저기 주머니 괴물 네모 종이 한 번도 해보신 적 없나요?
열심히 키운 거 좋아해.
아, 그러니까 다루어 본 적이 없는데, 아, 근데 오늘 이렇게 한번 까보니까
예.
네.
재밌네.
내 돈 주고 사야 더 재밌습니다.
포켓몬고는 안 해요?
그 가자 주머니 괴물 그거는 좀, 예.
아,
밖에 잘 안 돌아다녀가지고.
예.
예.
아, 제가 좋아하는 거 나왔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토게키스.
아, 토게키스.
아.
왜, 왜, 왜?
<laughs> 반응.
아니, 값싼 카드를 왜 이렇게 싫어하는 거야?
하다 보니
아,
아이 종이.
값싼 내 네모 종이도 사랑해줘. 어.
몇 팩 남았어요?
한 열 팩 이하로 나왔어.
팩이요.
아, 아 잘한다.
와, 마녀네. 마녀.
안돼.
오리진 펄기아 V 나왔습니다.
어. 요 등급은 아직.
약간 느낌 좋은 삼 주에.
또, 또 주해를 뽑으셨군요.
아.
아, 그러면은 지금 형이 찾는 그 주에는 요 주에보다 가치가 몇 배 정도?
그 주해. 그래도 한 십만 원 정도? 네.
아 이거 아 죄송합니다. 호두가 떨어봤습니다. <laughs> 아니 그 주에 주에 얘기하고 있는데 이게 딱 나가.
어? 벌써 이게 다, 다예요?
어?
네.
딱 이제 하나씩 까면 끝이다.
어.
어, 딱 딱 한 팩씩 남았.
한 팩씩 남았어요.
아! 어? 왜 안 나오죠?
어?
물 마시면 안 돼 이거. 아, 내, 내.
와, 진짜 나오네. 전설의 네모 종이 진짜 나왔습니다.
와. 전설의
진짜 마지막에 나왔다.
와,
와. 이거 근데 진짜 뽑기 힘든 거 맞나요?
제가
뽑기 힘든 건가요 이건?
이 주해의 친구가 제일 뽑기 힘든 카드예요.
몇십만 원.
와, 최소 십만 원이라고.
어, 이거 재테크에, 아니, 예, 예, 이거, 이거, 이거 투, 투자용으로, 예.
바로 보세요 한번. 이제 물총 끝.
아, 이제
끝입니다.
이제, 이제 먼저 걸.
네.
물총.
아, 아, 포켓, 포켓.
자, 포켓몬 카드 처음 뜯어보니까 어땠어요?
아, 저는 원래 포켓몬을 굉장히 좋아하는, 지금도 굉장히 아끼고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카드 뽑는 거 너무 재, 재밌었는데 게임 속 가치와 이 카드의 가치가 다르다는 게 전 너무 충격이었습니다.
음.
내 히, 히드런이 이런 취급받는 애가 아닌데.
어, 그러니까. 포켓몬보다도 뭐, 그, 뭐, 주위에 뭐 트레이너 같아. 예.
슈 듣보고 뜨르드르드르드르 뜬뜬 할 때 그 맞은편에 있는 어, 그 중간중간에 저, 전화 오고 잘 지내?
어, <laughs> 그러니까, 아, 기계가 맞추네. 예. 예. <laughs>
내 뿔충이는 딱충이가 됐어.
아, 맞아, 맞아, 맞아.
그거 하는 용도인데.
아, 강해졌다고.
진짜 오늘 이렇게 두 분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돈 벌려면 resell 해야 된다. <laughs>
자, 지금까지
파뿌리의 강호이.
아, 진렬이, 진렬이.
뿌꾸꾸루 꾸삐였습니다.
예. 재밌다. 예. 시작을라.
슈해.
안녕하세요, 꾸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카드깡 컨텐츠 로스트 어비스 다섯 박스 준비했습니다.
슈주.
어둠 대신 심화사리.
어둠 대신 심화사리.
이 카드가 삼십만 원이 넘어가더라고요. 등급을 보내서 등급을 받으면 십 등급을 받잖아?
응.
가격이 막 두 배, 세 배가 뛰어 또.